강원도 쪽으로 가는 그 고속도로에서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강원도 쪽으로 가시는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5월 3일 날에 조심 또 조심하십시오. 이번에는 월간 신점운세 5월달 뱀띠 시작하겠습니다. 5월 3일 날에 우선은 교통사고 부분에 대해서 가슴을 쓸어 안을 정도로 와, 정말 내가 이번에 잘못했다가는 큰일 날 뻔했다 놀랄 정도로 굉장히 위험한데요. 거의 강원도 쪽으로 가는 그 고속도로에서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강원도 쪽으로 가시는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5월 3일 날에 조심 또 조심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은 정말 저승이 문 앞에 있었네 할 정도로 굉장히 놀라운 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조심 또 조심하셔야 된다. 5월 9일날 같은 경우에는 이때는 화재가 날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집안에서 이제 그 가정주부인데 뱀띠인데 만약에 불을 다루신다면은 5월 9일 날에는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그렇지 않으면은 화재로 홀라당 큰일 나십니다. 그래서 5월 9일은 화재를 조심해야 된다 라고 판단되시고요. 5월 12일 날에는 생각지도 않은 200만원가량의 돈이 들어와서 그거를 금으로 사시는 게 어떻냐, 황금으로 한번 사보시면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없는 셈 치고. 그래서 황금이 약간 보여서 말씀드렸고요. 5월 16일 날 이날에는 부부싸움이 대판 나가지고 이혼을 하니 많이 했었을 때 자존심 챙기지 마시고 그냥 애들만 생각하십시오. 이혼보다는 그냥 참는 게 낫다. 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저희가 또 시비 거네. 그러면서 그냥 참는 게 현명하다. 5월 16일 날 뱀띠분들은 이혼의 고비가 생긴다라면은 그냥 또 그러네 하면서 그냥 참는 게 좋다라고 판단되시고요. 5월 22일 날 이때 같은 경우에는 손가락이 약간 문제가 생겨가지고 그냥 뭐 내가 잠을 잘못 잤다 생각하고 두면 염증이 좀 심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그냥 병원에 가십시오. 그러면은 문제가 생기지 않는데 이게 나중에 4개월, 5개월 됐었을 때 계속 7개월, 8개월 동안 병원을 가야 돼요. 병원비는 많이 들고 더 큰 병이 된 거기 때문에 일찍 그냥 가시는 게 낫다. 5월 30, 뱀띠를 범띠보다 훨씬 더 편의 방송처럼 진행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너무 구체적으로 말씀드렸기 때문에 벼락대감이었습니다.